많은 사람들이 하는 스쿼트와 레그 프레스는 대퇴사두근 중 대퇴직근을 충분히 성장시키지 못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스쿼트와 레그 프레스가 안좋다 라는 말도 안되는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부위별로 효율적인 운동이 별도로 존재한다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24년도 최신 연구 결과를 통해 허벅지 근육을 적게는 40%에서 많게는 170%까지 빠르게 발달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죠. 첫 번째 연구는 22명의 운동 경험이 없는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각각 한쪽 다리를 사용한 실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피험자들은 전형적인 레그 익스텐션을 수행했는데 이때 상체를 90도로 세운 상태에서 무릎 관절을 110도에서 0도로 움직였습니다. 반대쪽 다리로는 상체를 뒤로 눕힌 상태에서 레그 익스텐션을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피험자들은 두 가지 운동 모두 동일한 훈련 변수를 적용받았죠. 첫 세트에서 20회 반복을 달성하면 무게를 증가시켜 15에서 20회 반복 범위를 유지했습니다. 같은 피험자가 두 조건을 모두 훈련한 것은 이 연구의 강점 중 하나로 유전적 차이, 영양 상태, 외부 생활 방식과 같은 요인들이 결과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 대퇴직근은 상체를 눕힌 상태에서 수행한 레그 익스텐션이 상하부 모두 성장률이 1.4에서 2.7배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대퇴직근의 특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대퇴직근은 고관절과 무릎 두 관절을 가로지르는 양관절 근육으로 무릎 신전과 고관절 굴곡 모두에 기여합니다. 따라서 레그 익스텐션 중 몸을 뒤로 젖히면 대퇴직근이 더 길게 늘어나게 되며 이러한 상태에서 운동하면 근육이 더 효과적으로 자극을 받게 됩니다. 이미 여러 연구에서 검증되었듯이 근육이 늘어난 상태에서 훈련하는 것이 근육 성장에 더 효과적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이번 연구는 이러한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으며 대퇴직근이 더 긴 길이에서 훈련될 때 더 잘 성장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반면 내측광근, 중간광근, 외측광근은 단일 관절 근육으로 오직 무릎 신전에만 관여합니다. 따라서 동일한 무릎 관절 가동 범위에서 수행된다면 이 근육들의 성장률은 레그 익스텐션을 어떤 자세로 하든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이번 연구에서도 외측광근의 상부와 하부 성장률은 두 가지 자세 모두 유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주제와 관련해 다음 세 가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첫째, 연구 대상이 이전에 훈련받지 않은 사람들이었는데 훈련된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결과가 나타날까? 둘째, 상체를 누워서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셋째, 상체를 뒤로 젖힌 레그 익스텐션의 대안으로는 어떤 운동이 있을까? 23년도에 일본에서 발표된 논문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제공합니다. 이 연구는 9명의 보디빌더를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그들은 각각 0도, 40도, 80도의 고관절 굴곡 상태에서 레그 익스텐션을 수행했습니다.
연구진은 각 근육의 활성도를 MRI로 측정하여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고관절 굴곡이 0도와 40도인 레그 익스텐션은 80도 자세에 비해 대퇴직근 상부와 중간 부위에서 더 높은 근육 활성도를 보였습니다. 대퇴직근 하부 활성도는 세 가지 자세 간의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는 없었으나 0도와 40도 자세에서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연구는 훈련된 사람들 또한 뒤로 기대어 수행하는 레그 익스텐션이 더 효과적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고관절 각도에서 0도와 40도 간 큰 차이는 없었지만 40도 자세가 약간 더 유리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현재로서는 고관절 굴곡이 0도와 40도인 상태에서 수행하는 레그 익스텐션이 대퇴직근의 전반적인 발달에 있어 상체를 세워서 하는 전통적인 방식보다 더 효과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뒤로 기대는 레그 익스텐션을 수행할 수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sissy 스쿼트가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고관절 굴곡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수행되며 이는 상체를 눕히는 레그 익스텐션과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그 익스텐션과 달리 sissy 스쿼트는 무릎을 훨씬 더 많이 굽힐 수 있죠. 이는 대퇴직근을 더욱 늘릴 뿐만 아니라 나머지 3개의 대퇴사두근도 레그 익스텐션보다 더 긴 근육 길이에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근비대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죠. 실제로 연구에서도 긴 근육 길이에서의 수축이 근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릎입니다. 무릎을 깊이 굽히는 sissy 스쿼트는 대퇴사두근을 강하게 늘려주지만 동시에 슬개골과 주변 조직에 높은 부하를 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슬개골 연골연화증, 슬개건염, 무릎 불안정성이 있는 경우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sissy 스쿼트를 안전하게 수행하면서도 최대한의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1단계는 카프 레이즈 스쿼트입니다. 발목과 신체 전반의 안정성을 체크해 볼 수 있죠. 2단계는 reverse Nordic curl인데 이조차도 초급자에게는 난이도가 있으므로 밴드를 이용해 안전하게 훈련합니다. 이 동작은 다른 하체 운동 전 대퇴사두근과 코어 활성화를 위해 웜업으로 해줘도 굉장히 좋습니다. 밴드가 없다면 앞꿈치를 지지해서 kneeling 스쿼트를 진행해도 됩니다. 3단계로 넘어가 밴드의 도움 없이 동작을 수행합니다. 4단계는 Smith machine, rack, 벤치 등 다양한 도구에 의지하여 sissy 스쿼트를 진행합니다. 5단계는 아무런 보조 없이 sissy 스쿼트를 진행하되 무릎의 안정성이 크게 떨어지므로 요가 블럭이나 매트를 바닥에 설치하고 혹시 모를 무릎 충돌에 대비합니다. 6단계는 중량을 이용하여 수행합니다. sissy 스쿼트가 대퇴사두근을 발달시키는데 최고의 운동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그만큼 부상의 위험이 큰 운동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이 동작이 익숙하지 않다면 무릎 보호대를 반드시 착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무릎 보호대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닙니다. 슬개골을 안정적으로 지지하여 불필요한 마찰을 줄여주기 때문에 무릎 관절과 인대를 보호합니다.
또한 훈련 중 체온 유지로 관절 가동성을 증가시켜 부상 위험을 낮추는 기능도 있죠. sissy 스쿼트뿐만 아니라 무릎에 부하가 전해지는 대부분의 하체 운동에서는 슬개골과 대퇴골 사이의 압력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야 하기 때문에 무릎 보호대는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무릎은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고 만성 통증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반드시 보호대 착용으로 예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가성비 무릎 보호대와 운동 수행을 보조해주는 밴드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퇴직근이 왜 복합관절 운동에서 잘 성장하지 않을까요? 스쿼트, 런지, 레그 프레스와 같은 다관절 운동은 하단 자세에서 대퇴직근이 충분히 늘어나지 않습니다. 반면 나머지 대퇴사두근은 무릎 신전에만 관여하므로 복합관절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며 더 잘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레그 익스텐션으로 인한 성장과 복합 운동으로 인한 성장 간 차이는 무엇일까요? 대부분의 근전도 분석에 따르면 레그 익스텐션과 복합 운동을 비교했을 때 복합 운동이 다양한 대퇴사두근, 특히 외측광근과 내측광근의 활성도를 더 높게 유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복합 운동이 대퇴사두근 전반을 더 높은 강도로 자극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스미스 머신 스쿼트와 레그 익스텐션을 비교했는데 훈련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예상대로 레그 익스텐션은 대퇴직근, 특히 하부 영역의 성장을 더 많이 유도했습니다. 반면 스미스 머신 스쿼트는 상부 및 중간 외측광근의 성장에 더 유리한 경향을 보였으며 하부 성장에서는 레그 익스텐션이 더 우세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만약 뒤로 기대는 레그 익스텐션이 수행되었다면 대퇴직근의 상부 및 중간 성장도 더 높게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까지의 증거를 종합해보면 대퇴사두근의 성장, 특히 외측광근의 특정 부위를 성장시키는 데 있어 복합관절 운동이 더 효과적이고 대퇴직근의 레그 익스텐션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따라서 쿼드의 전체적인 성장을 극대화하려면 레그 익스텐션과 복합관절 운동을 조합하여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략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피지컬 에셋은 다양한 운동 방법을 탐구하고 비교하는 내용을 다룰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체계적인 접근을 통해 효율적인 훈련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